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작아도 생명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제가 시편을 연속으로 계속해서 강의하려고 합니다. 시편이 150편까지 있지요. 좀 길기 때문에 중간에 보아서 여러분이 지루하다 싶으면 또 다른 말씀을 증거하고 다시 또 시편을 계속해서 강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생은 씨를 뿌리는 인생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 보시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지요. 첫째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계속해서 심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죽기까지 뭔가는 반드시 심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둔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은 사람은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하나님은 사람에게 속임을 당하지 않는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생명을 심으면 생명을 거두게 되고 죽은 것을 심으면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생명이 있는 씨를 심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죽은 씨를 뿌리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씨는 세상의 금과 은과 권력과 쾌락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전혀 생명이 없는 것을 뿌리며 일평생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명이 없는 것을 심으면 반드시 후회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생명을 뿌리면 거기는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지요. 반드시 거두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것을 심으면 반드시 거두기 때문에 거기는 기쁨이 있고 우리에게 만족을 주어요. 그러나 생명이 없는 것을 심으면 거기는 기쁨이 없지요. 만족이 없지요. 거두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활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인생의 밭에 혹은 우리 가정의 밭에 생명의 씨를 뿌리고 있는지, 아니면 생명이 아닌 것, 즉 금과 은과 혹은 세상 쾌락을 뿌리고 있는지를 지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겨자씨 비유가 바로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아주 작지만 거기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금은 아주 크고 화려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것이지만 거기에는 생명이 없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겨자씨를 보시기 바랍니다. 겨자씨는 사람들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습니다. 누가 보아도 거기에 무슨 생명이 있을까 싶어요. 사람들이 그냥 무시하기 쉽습니다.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여러분 인생에 작지만 생명을 꼭 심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 다하는 날 후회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칭찬받고 상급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한 가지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아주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며 천국은 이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작은 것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다고 실망하거나 작다고 여러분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작은 것을 무시합니다. 사람들은 큰 것만 소중히 여기고 작은 것은 소홀히 여깁니다. 사람들은 큰 자리만 탐하고 작은 자리는 별로 탐탁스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화려한 것만 요구합니다. 좀 누추하다 싶으면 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작은 것에 천국을 심어놓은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해. 하나부터 출발하지 열부터 천부터 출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갈디아 우르에서 아브람 한 사람을 불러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아브람 한 사람을 불러냈을까? 한꺼번에 수천 명을 불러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천국은 한 사람부터 출발해요. 천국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불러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많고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베들레헴이라는 아주 소박한 작은 마을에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누이셨던 것도 따뜻한 용안방이 아니라 짐승들이 먹이통에서 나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탄생이 역사를 BC와 AD, 주전과 주후로 갈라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수많은 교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예배당, 수많은 십자가, 그리고 수많은 교회 성도들, 가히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상상이 되지 않지요. 그런데 지금의 이 교회가 처음 생겨났을 때 어떻게 여러분 교회가 출발했지요? 보잘것없는 예수님의 그 시골뜨기 제자들로부터 출발했어요. 그 제자들의 면면을 보시면 여러분, 학벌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까? 문벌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가진 것이 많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대부분 어부들이었고 농부들이었고 양치는 사람이었고 심지어는 유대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세리도 있었어요. 이들로부터 지금의 세계 교회가 출발한 거예요. 여러분, 큰 것부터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 역사도, 우리 한국교회의 역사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 언더우드 목사님, 그 다음에 한 사람 아펜젤러 목사님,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알렌 선교사님, 이런 분들이 이 땅에 들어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순교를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크게 된 거예요. 한 사람부터 출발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든지 아주 작은 한 사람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여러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작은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요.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지요. 사무엘상 16장 1절 이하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사울왕을 버렸다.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집에 가서 그중 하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 집에 도착하여 큰아들 엘리압을 딱 보니까 너다 싶었어요. 외모가 출중하니까 사무엘 선지자도 그 외모에 딱 끌린 거예요. 그래서 엘리압을 딱 보고 너다 하고 기름을 부으려고 왕을 세우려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애는 아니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면서 둘째도 아니다 그러고 셋째도 아니다 그러고 넷째를 보니까 또 사무엘 선지자가 아, 이다 싶었는데 아니다 그래요. 그래서 일곱째까지 다 지나갔는데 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에게 묻습니다. 더 이상 아들이 없습니까? 아니요, 하나 있긴 하는데 막내가 지금 저기에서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그를 데려오십시오. 그가 누구예요? 다윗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다윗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보호하고 있었어요. 다윗이 나중에 이렇게 고백해요. 나는 곰들이 양들을 덮칠 때 생명을 걸고 그 곰과 싸워 이겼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윗의 그 모습을 본 거예요. 아버지가 맡긴 그 작은 양떼들을 위해서 생명 걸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의 큰 양떼를 다윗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한 마리의 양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에게 10마리의 양떼를 맡기시고 10마리의 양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에게 100마리의 양떼를 맡기시는 거예요. 다윗이 아주 작은 일, 양들을 위해서 충성 다할 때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아주 큰 양떼를 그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작은 것을 무시하고 소홀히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바로 작은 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큰 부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매년마다 포브스라는 잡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 top 랭킹 10인을 선정합니다. 우리는 매년마다 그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가 1위를 해왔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에 이 빌 게이츠가 2위로 밀려납니다. 여러분, 1위가 누구일 것 같아요? 바로 제프 베조스입니다. 이 제프 베조스는 바로 아마존닷컴 창업자예요. 이 사람의 재산이 무려 1120억 달러예요.
1120억 달러, 저는 이게 얼마만큼의 돈인지 모르겠어요. 가히 짐작하건대 한 1조는 넘은 것 같아요. 1100이니까 1조가 넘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올해 수출 목표가 1조입니다. 한 나라의 무역 수출 목표보다 더 커요. 한 사람의 재산의 개인. 저는 제 손에 몇 천만 원도 손에 쥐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도대체 1조라는 돈이 얼마인지 가히 상상이 되지 않아요. 이분은 자기 회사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두 가지를 얘기한대요. 첫째는 경쟁자에게 집중하지 말고 고객에게 집중하라. 멋있는 말이죠. 대부분 모든 회사는 경쟁자에게 집중하기 마련이에요. 저 경쟁자가 어떤 상품을 어떻게 하는지를 계속해서 집중해요. 근데 이 참 제프 이 베보스는 고객에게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경쟁자에게는 집중하지 말고 고객에게만 집중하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다 경쟁자에게 집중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심지어는 목회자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교인들에게만 집중해야 되는데 경쟁자에게 집중할 때가 있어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우스운 이야기인지 몰라요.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 하면 언제나 삼성이나 아이폰 혹은 LG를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런 경쟁자에게 집중하면 뒤떨어진다는 거예요. 누구에 집중해야 된다고요? 고객에 집중해야 된다. 고객이 무엇을 요구하는가 그것을 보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이분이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큰 것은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작은 일을 소홀히 하지 말라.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라. 이렇게 이 두 가지를 항상 회사원들에게 가르친다고 그래요. 이분은 회사 일을 하다가 슬럼프가 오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항상 화장실 청소를 한다거나 현관에 빗자루를 가지고 현관을 쓴다거나 이렇게 작은 일에 집중하다 보면 슬럼프도 이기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다고 이분이 얘기했어요.
이 제프 베조스는 그런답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할까? 어떤 일을 해서 이 슬럼프를 빠져나가고 이 스트레스를 이길까 생각하지 않아요. 슬럼프가 오고 스트레스가 오면 바로 화장실 가서 자기가 계속해서 깨끗이 청소하는. 어떻게 여러분, 자기 재산이 1조인데 그분이 화장실 가서 청소하는 것이 여러분 상상이나 돼요? 현관 빗자루를 들고 쓰는 거 여러분 상상이나 됩니까? 그것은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항상 화려한 것을 찾고 큰 것을 찾는데 이분은 아주 작은 것을 찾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일이라는 게 꼭 그 일의 경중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죠. 남들이 하찮게 여기고 남들이 싫어하고 별로 하지 않는 일을 찾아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슬럼프를 이기고 스트레스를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모든 회사의 경영을 성경적인 바탕 위에서 세워서 하고 있어요. 자신의 인생의 스토리가 생명의 씨를 뿌리자 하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의 밭에 생명이 없는 황금을 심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작다고 무시하고 소홀히 하는 바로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겨자씨를 심는 그 심정을 가지고 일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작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겨자씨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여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믿음이 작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돼요. 내 아이들의 믿음은 왜 자라나지 않을까 실망할 필요 없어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언제 이렇게 큰 믿음부터 출발했어요? 우리의 믿음도 아주 하잘것없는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여러분 출발했잖아요. 왜 내 남편은 믿음이 안 생길까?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작은 미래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20절 이하를 보시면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가 충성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큰 것을 맡겨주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네가 작은 것을 충성했기 때문에 내가 큰 것을 너희에게 맡겨주겠다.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의 찬양사역자 킴 웍스라는 맹인 소녀 여러분 아시지요? 이 킴 웍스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났어요. 앞을 보지 못해요. 누가 이 아이를 돌봐주지 않으니까 그 당시 전쟁 고아로 남았는데, 미국 중사가 이 아이를 데리고 미국에 가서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인디애나 주립대학교를 졸업하게 하고 오스트리아에서 성악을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 믿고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과 사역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이분은 늘 찬양하기 전에 한 10분 동안 Jesus love, love Jesus, Jesus glory, 계속해서 Jesus, 누구나 다 아는 낱말이에요. Jesus love, love Jesus, Jesus thank you, thank you Jesus. 계속 예수님 얘기만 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 말만 듣고 있는데, 똑같은 말인데 그 말을 10분 동안 하는데도 그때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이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이 앞을 보지 못하니까 이런 간증을 했어요. 자신을 인도해 주는 사람은 자신에게 항상 100m 앞에 무엇이 있습니다, 200m 앞에 무엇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돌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무엇이 있다고 항상 조심하라, 이렇게 일러줘요. 항상 바로 앞에 있는 것을 조심하여 가다 보면 어느새 자기 자신은 집에 도착해 있고 회사에 도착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겨자씨, 아주 작은 씨입니다. 볼펜으로 점 하나 찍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작은 씨예요. 그런데 그 씨를 심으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그 나무에 새들이 집을 짓고 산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성품을 주지 않습니다. 항상 주실 때는 씨의 형태로 주셔요. 어떻게 하라고요? 심고 가꾸라고 말씀하셔요. 우리 기도 응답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응답을 겨자씨로 주시는 거지 완성품으로 우리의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겨자씨를 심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물을 주고 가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인내하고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겨자씨 아주 작은 생명이지만 이 생명을 심으면 반드시 여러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풍성하게 거두게 돼요. 작다고 소홀히 하고 작다고 버리고 심지 않으면 나중에는 아무것도 거둘 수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작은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작은 것도 열심히 심어야 되고 또 열심히 가꾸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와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큰 능력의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작은 겨자씨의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 이 겨자씨의 생명을 우리가 심고 가꾸고 또 가꾸어서 많은 것을, 수많은 열매를 거두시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작다고 소홀히 하지 않게 하옵소서. 무시하지 않게 하옵소서. 왜 믿음이 이 모양인지 여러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겨자씨 이 생명, 이 믿음을 계속해서 심고 기도하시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